내가 아팠어야 됐던 거야. 어. 나의, 내가 한번 싸, 크게 싸대기를 맞아야, 아, 내가 그동안 그, 내가, 내가 한번 맞아서 아파 보니까 내가 얼마나 그들을 아프게 했는지 아- 이제는 알 것 같아. 어. 어쨌든. 굉장히 좋아진 게 여러 가지, 왜 근데 남, 전 남자친구 덕택이 너무 커. 왜 그러냐면은 생각을 해보니까 지난 사 년 동안 내가 공사를 당한 거였어. 어, 너희들, 너희 이게 믿기지 않을지도 모르는데 전 남자친구하고 섹스 한 번을 안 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섹스를 안 한 지 한 오 년 정도가 된 것 같아. 오 년, 오 년? 어, 오 년쯤 됐어. 왜 그러면은 걸레처럼 지나다가 전 남자친구 만나고 사 년 동안 연애하면서 얘랑 섹스를 안 했거든. 그러니까 공사를 당한 거지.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깜짝 놀라. 어떻게 그랬냐고. 그리고 내가 경제적인 거를 다 책임을 졌거든. 사 년 동안. 그러니까 애가 처음에는 일 좀 하다가 아, 좀 월세 도와주다가 원래, 원래는 월세를 예를 들어 사백 불을 매달 주기로 했어. 못 주기 시작을 하는 거야. 알았어. 삼백 불씩만 깎아줬어. 그러다가 이백 불씩만. 그러다가 백 불로 깎아줬어. 그러다가 야, 그거 왜 백 불도 안 주는 거야? 라고 대, 돼버리니, 내가 말을 하니까 너는 뭐 돈밖에 모르냐? 힘든 사람을 왜 이렇게 구석으로 몰아, 몰아붙이냐? 나도 할라 그러는 거지. 뭐 일부러 안 하는 거냐? 이래갖고 그때부터 그냥 입 닫고 계속 공사당했어. 섹스는 왜 안 했냐면은 <clears throat> 사람들이 어떻게 섹스를 안, 안 하냐라고 하는데, 얘, 그러니까 내가 공사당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처음부터 얘가 말을 했어, 나한테. 자기는 어릴 때에 성폭행을 당한 적이 있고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섹스를 할 수 없대. 그래서 우리가 했던 최대는 서로 껴안고 자기야. 그냥 서로 껴안고 자기. 내가 생각을 할 때는 처음부터 나를 좋아한 것도 아니고 사랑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래서 나랑 섹스하고 싶은 것도 아닌데, 사귀고 싶지 않고 섹스하고 싶지 않은데 경제적인 혜택을 얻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나한테 말을 하면, 그러면 나, 내가 왜냐면 내 성격이 어때? 내 성격이 이렇잖아. 내 성격이, 나 어릴 때 성폭행 당했어. 그리고 나 기독교인이야. 그래서 나 성관계를 갖기가 힘들어. 그러면 나, 내, 나는 성격이 어떠냐면은, 어, 그래, 우리 그럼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그러지 않고. 근데 나는 그런 아픔이 있었구나. 그래, 그런, 그런 아픔이 있는 사람한테 내 성욕을 막 이렇게 전가하고 섹스하다 붙이면 안 되지. 피티에스디 걸릴 거 아니야. 응? 그거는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한테 이건 진정한 사랑이 아니지. 하고 그냥 섹스 요구를 안 했어. 어. 내 성정이 다른 사람하고 좀 달라. 그리고 그, 어, 그리고 또한 나, 나는 뭐가 있냐면 솔직히 글쎄 내 생각에는 내가 섹스보다 감정, 감정적인 교류가 필요한, 그러니까 곁에서 누가 곁에 있어주고 사랑해주고 함께 손붙잡고 잘 수가 있고 그런 거를 나는 오히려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불리한 조건들을 받아들이고 사 년을 했어. 근데 이제 어쨌든 헤어지고, 근데 이제 막바지에 가니까 얘가 속이 드러나는 거지. 왜냐면은 지난 사 년 동안에 지가 쿨하게 어, 난 언제든지 야, 집 나갈 수 있어. 난 언제든지 널 떠날 수 있는 사람이야. 나 어디든지 가려면 언제 갈 수 있는데 이러다가 내가 이제 정작 내가 말을 했거든. 저기 이제 아닌 것 같아. 너 예전에 나가면 방 빼면 언제든지 빼준다 그랬지. 방 좀 빼줄 수 있어. 나 진심이야. 이제 너, 너랑 같이 사는 건 아닌 거야. 이렇게 이용당하고 사는 건 아닌 것 같아. 이러니까 본색이 들어가는 거야. 뭐라고? 이제 와서 나를 쫓는다고? 한번 내쫓아봐. 너 나 못 자. 그리고 퇴거 불응이야. 안 나가고 있어. 어. 미국 법은 달라. 미국 법은 누가 우리 집을 불법 점거했다 하더라도 그냥 이거 내 집이니까 집에서 나가가 불가능해. 그냥 미국 법이 그래. 그래서 미국 법 자체가 누군가를 우리 집에 함부로 이틀인가 삼, 법적으로 이틀인가 삼 일 이상 두면, 두면은 그 사람은 이제 실거주자라고 인정이 돼. 법적 실거주자. 어떠한 뭐 contract, 뭐 lease, deed, 뭐 아무것도 없어도. 아무것도 없어도. 그러니까 인권 뭐 그런 것 때문이야. 인권. 갑자기 오갈 데 없는 사람, 뭐 아무리 뭐 계약서상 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갑자기 너네 집에서 살고 있는 실거주자를 길거리에 내쫓을 수는 없다는 거야. 인권 문제 때문에 그래. 그래가지고 얘, 얘를 쫓아내려면은 몇 달 변호사를 고용을 해가지고 지금 변호사 사가지고 소송 중이야. 변호사 사가지고 몇 달 동안 그 기나긴 지난한 세월을 거치면서 몇 달 동안 그러면서 법적으로 쟤를 쫓아내야 돼. 어. 아직 못 쫓아냈어. 지금 법원 날짜 기다리고 있어. 그런데 제 본색이 드러나는 거야. 나 못 나가. 나 안 나가. 한번 쫓아내봐. 못 쫓아낼걸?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clears throat> 내가 느꼈던 게 뭐냐면은 어 집에 있어. 옆에 옆방에 있어. 지금 바로 옆방에 있어. 어. <laughs> 그런데 나는 쟤한테 너무나도 감사해. 왜냐면은 얘랑 헤어질 때 내가 진짜 얘는 아니다. 그래서 쟤 밑바닥을 봤을 때 나의 무언가가 막 깨졌어. 진실을 보기 시작을 한 거야. 얘가 그동안 사 년 동안 해왔던 거짓말, 막 사랑한다, 너 없이 못 산다, 그러니까 나 돈 좀 달라, 아 내가 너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걸로 되지 않았냐, 그러니까 공짜로 뭐 좀 해달라, 나 돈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이거를 내가 거짓 속에서 살아온 거 아니야. 어? 이거를 보고 내가 느꼈, 내가 나한테 각오를 했어. 두 번 다시 거짓된 사랑은 하고 싶지 않은 거야. 두 번 다시 거짓된 사랑은 안 하고 싶은 거야. 음.
어. 너무 내가 거짓말에 속았어. 그런데 진, 이제는 내 마음에 진정하지 않은 사랑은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냥 거짓되고 진정되고 남을 사, 사랑이라, 사랑이라고 거짓말하면서 남을 이용하고 착취하고 상처 주는 그 정말 잘못된 행동들이 하기 띄어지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로 끄는 게 야동이야. 야동이 끊어졌어. 옛날부터 수행을 계속 노력을 했거든. 야동은 안 보려고. 그러니까 이제 또 며칠, 몇 주 안 보는 때가 이제 있었지. 그런데 <coughs> 늘 다시 보게 되는 거야. 어, 이거를 통제가 안 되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완전히 그냥 끊어버렸어. 야동을 보기가 싫은 거야. 왜냐면 야동 속에 있는 것들이 다 상처고 아픔이야. 유포된 사람들, 배포된 사람들, 합의하에 포르노를 찍은 사람들도 포르노 스타들이 자살 많이 하고 이상한 살인 많이 당하고 사, 사망 사건에 자주 연루되고 어, 걔네들이 나중에 포르노 스타들 막 후회하고 어? 근데 그때 가서 자기 아니야, 남친이 안 해주니까 보는 게 아니야. 그거하고 다른 거야. 어. 남친이 안 해주니까 보는 거는 아니야. 생겨서 내가 진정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거짓된 사랑인 것들을 먼저 제거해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내가 그냥 올바른 사람, 내가 어떻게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자격이 되지 않는다. 왜냐면 지금 야동을 본다는 게 뭐야? 연습을 하는 거잖아. 한 사람을 도구화시키고 몸뚱아리로만 보고 고깃덩어리로만 보고. 솔직히 생각을 해봐. 이거 소름 끼쳐. 야동 속에 나오는 배우가 자살한 사람도 있어. 어. 그럼 그런 거 생각해봐. 자살한 사람, 특히나 그 포르노 업계 때문에 너무 상처받아서 그 상처 때문에 자살한 사람인데 그 사람의 영상을 보면서 흔들어대고 배설을 하는 거야. 엽기 아니야? 너무 엽기잖아. 그런데 인간이 자기 성욕에 지배를 당하는 거지. 거기에 대한 그런 관점 같은 거 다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왜냐면 그런 거 다 생각하면 어떻게 야동 보고 딸 저 사람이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간성을 지워나가는 연습을 사람이 야동을 한다고. 야동을 통해서, 음란물 소비를 통해서 인간성을. 쟤는 그냥 고깃덩어리야. 저 포르노 배우가 어떻게 컸고 어떤 아픔이 있고 자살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저 포르노 그게 뭔 상, 아무런 상관없는 거야. 그 오히려 그런 것들을 다 머릿속에서 지워버려야지만 이 야동 소비가 거, 가능해지는 거야. 사이코패스 연습을 하는 거야, 야동을 통해서. 진짜야. 어. 심리학 연구 결과에서 야동이 정신건강에 좋다는 게 단 한 편도 없어. 음. 야동의 정신적인 순기능에 대한 심리학적 논문이 단 한 편도 없어. 어.
그러니까 이 야동을 보면서 내가 자꾸 사람을 고기 덩어리라면 뭐, 너희들 생각을 해봐. 만약에 그 야동 배우가 어릴 때 아픔이 있었고 학대를 받고 컸고 이 사람은 정원에서 꽃을 기르는 거를 좋아하며 뭔가 무슨 말인지 알지? 너희가 저, 우리가 야동 배우들을 한 인간으로 보기 시작하면은 딸 못 친단 말이야. 얘네들을 한 인간이 아니라 도구화를 시켜야지만 딸 칠 수가 있어. 야동 배우들은. 그러니까 되는 거야. 그리고 야동을 보면은 사람이 못생겨져. 진짜야. 내가 예전에 야동 봤을 때는 눈이 퀭하고 뭔가 피곤해 보이고 피부가 건조하고 어, 막 꾸부정하게 걷고 어, 약간 좀비처럼, 그러니까 완전 변태 좀비가 돼. 야동을 볼수록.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도파민 체계가 완전 망가진단 말이야. 근데 도파민 체계가 어디에 작용을 하지? 일단 눈빛에 작용을 해. 도파민은 옛날부터 내가 노력을 해서 보상받는 시스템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옛날에는 어, 옛날에는 어때? 사냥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도파민이 일단은 건강하게 흘러넘치면은 눈에 초점이 일단은 맞춰져. 초점이. 사냥해야 되잖아. 집중해야 되잖아. 쳐다봐야 돼. 어, 저건 뭐지? 사냥감인가? 어, 저거 먹어도 되는 건가? 잃어버리잖아. 뭔 말인지 알지? 어. 도파민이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야동을 같은 거를, 음란물 같은 거나 어, 또 이런 중독이 계속, 아니면은 뭐, 뭐 그게 꼭 야동이 아니더라도 뭐 술이든 마약이든 뭐가 됐든 중독이 오래된 사람들처럼 도파민 체계가 무너지면은 딱 사냥해야 돼, 초롱초롱 그 눈이 사라져. 멍하고 퀭하고 초점이 없어지는데 이게 사람들한테 굉장히 불길하고 이상한 느낌을 줘. 음침한 느낌을 줘. 어, 안광이 그렇게 중요한 거거든. 어. 그리고 도파민 체계가 면역 체계, 회복 체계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 그래서 도파민 체계가 망가지고 할수록 피부가 나빠지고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해지고 이게 회복이 안 되고 재생이 안 돼. 도파민 체계라고 한다는 게 어떤 의욕을 가져오거든. 그래가지고 도파민 체계가 건강한 사람들은 이렇게 걸어. 어. 그리고 태도, 말, 행동에 확신이 있고 에너지가 있어. 야동을 계속 봐가지고 도파민 체계가 망가지잖아? 그러면 이렇게 돼. 어. 도파민 의욕이 없어진 거야. 근데 사람이 의욕이 없다는 거는 행동과 태도와 자세에서 나오거든. 어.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야동을 보면서 너무 못생겨지는 거야. 근데 진짜 못생겨져. 근데 이거를 야동을 끊고 끊으면은 끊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에너지가 좋다, 기운이 좋다, 빛이 난다, 눈빛이 초롱초롱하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 에너지 좋다. 나 I love your energy, I like your energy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 음. 근데 야동을 너무 많이 자주 소비하는 친구들 보면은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나보고 부럽대. 데이트하고 싶대. 그럼 내가 말을 해. 그럼 너도 one night 섹스를 하지 말고 데이트를 해. 그러면은 네, 그냥 딸이나 야동 보고 딸이나 치지 뭐. 에이, 야동 보고 딸이나 칠래. 귀찮아. 이래. 근데 그게 무서운 거라니까. 그게 무서운 거라니까. 어, 어. 그게 무서운 거야. 의욕 없는 인간으로 만든 거 아니야. 다른 타인을 알아가고 이해하고 친해지고 하는데 에너지가 필요하고 의욕이 필요하고, 어, 새로운 사람 만나서 정말 오늘 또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겠다. 오늘 새로운 사람 만나서 이 사람과 어떤 재미를, 어떤 재밌는 일을 하게 될까? 뭔 말인지 알지? 이게 아닌, 이, 이게, 이게 아니라 귀찮아. 아, 씨발, 아니야. 집에서 그냥 야동이나 보고 딸이나 칠래. 아이, 또 뭘 데이트 꾸미고 나가야 되잖아. 그래, 꾸미고 나갔는데 별로면 어떡해. 차라리 확실하고 즉각, 즉각적인 보상이 있는 딸을 치겠어. 이래버리거든. 네. 그리고 근데 이 웃긴 게 뭐냐면은 그런 애들이 자기가 초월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뭐냐면은 난 이제 뭐 섹스, 아, 데이트, 아유, 야, 그런 거 좋을 때 하는 거다. 어, 이러면서 마치 자기가 성숙하고 초월하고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좀 그런 것들 위에 있다라는 식으로 이, 생각을 하는데 야동 중독이야, 그냥. 야동 중독이야. 어. 그냥 포르노 음란물 중독이야. 어. 그런데 뭐 이런 거 말을 하면 뭐하나. <laughs> 귀에, 어? 친구들 귀에는 안 들어오지. 음. 음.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어, 막 내가 막 우월하다 이런 뜻은 아닌데 뭐냐면은 내가 남다른 거를 해냈구나 싶은 거야. 어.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야. 친구들 다 야, 그러니까 오, 다른 사람들은 야동 보고 퀭해 있고 무기력하고 사, 사, 살고 있는 세상들에서 나 하나가 초롱초롱하게 서 있으니까 군계일학처럼 산 거야. 어떻게 보면 그냥 야동 안 보는 거, 으, 으, 음란, 음란한 삶을 살지 않는 거, 그냥 그거 하나야. 그런데 군계일학이 되는 거야. 그거 하나만으로 남다른 인간이 되는 거야. 야동 안 본다고 그러잖아? 사람들이 놀라.
다른 게이들이 날 다르게 봐. 어. 게이들이 다르게 봐. 그럼 내가 말을 해. 어, 아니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 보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 What do you want? 완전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아, 저는 종교적인 이유로 경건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기 위해서 야동을 보지 않습니다. 이러면 게이들이 다 어, 저 뭐야, 저거 사이비 새끼 아니야. 저거 종교에 빠진 미친 광신도네. 이러거든. 아니면은 또 저는 자아 발전과 나 자신을 단련하기 위해서 야동을 안 봅니다. 이러면은 또 반응이 그것도 별로야. 그런 식으로 말하면은 아, 존나 타이트하게 사네 이래. 그런데 그냥 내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야동을 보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다는 게 이제는 싫습니다. 저는 야동 배우들이, 아니 생각해보니까 야동 배우들이 자살도 하고 힘들고 많이 아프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나의 클릭으로 누군가에 상처 주는 것도 싫고, 그다음에 또 저는 좀 진정한 사랑을 이제는 그런 하고 싶어서 좀 이렇게 그런 거를 끊었어. 이렇게 말을, 이렇게 더 접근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뭐 도덕적 우월성이라든가 내가 더 나은 인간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거를 말하면은 절대 남자들이 다 싫어해. 어, 아까 말했듯이. 왜냐면 그런 거 방어 기제거든. 그. 그래서 야동을 저는 안 보기는 안 보는데 저의 안 보는 이유는 진정한 사랑을 하고 싶어서 이래요. 그래요 라고 하면은 남자들이 눈빛이 달라져. 얘 이런 사람은 본 적이 없다. 그리고 어떤 남자, 어떤 게이들은 존나 긁혀. 어, 존나 긁혀. <laughs> 어, 존나 긁혀. 아, 야, 왜 그래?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그 야동 봐. 다들 봐. 뭘 갖고 그래? 그리고 존나 긁혀갖고 막 성질내는 게이들도 있어. 왜 그런 줄 알아? 화가 나는 거야. 자기들도 벗어나고 싶은데 안 벗어나지는데 쟤는 벗어나가지고 쌩글쌩글 웃으면서 벗어났어요 이러니까 개 긁히는 거야. 자기들도 거기에 대해서 아직 생각 정리가 안 된 거야. 이거 야동 안 좋은 거 끊기는 끊어야 되는데, 아 근데 끊기 힘든데, 아 그냥 본능이니까 받아들이고 살고 다들 그러잖아. 아 그래도 이거 안 좋은 건데, 이런 자기만의 고통 속에서 있는 애들이 제일 긁혀. 그래갖고 나한테 야 너도 그냥 봐 이래 이래. 그럼 내가 아 괜찮아 안 볼래. 너 그럼 그 맞서 안 싸우지. 아 괜찮아 난 안 봐도 돼. <laughs> 너, 너나 많이 봐. 네, 이러잖아. 그러면은 존나 긁혀. <laughs> 근데 이게 너무 너무 행복한 거야. 사람들이 나를 다르게 취급한다는 게, 나를 특별하게 취급해 준다는 게, 그게 그게 제일 좋더라고. 음. 얘는 다른 게이들하고 다르구나. 이런 게이가 어떻게 있지? 우리 동네에서는 나오지 않는 애거든. <laughs> 우리 동네에서는 나오기 힘든 캐릭터거든, 내가. 어. 물론 아주 소수의 게이들 중에서 뭐 야동 안 보거나 뭐 이런 애들도 있어. 근데 그런 애들은 종교에 심취한 또라이 게이들이거든. 근데 이제 막 종교에 심취한 것도 아니고 뭐 도덕적 우월성을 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세요 저렇게 사세요 이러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떤 애가 그냥 아 그냥 야동이 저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많이 준다고 생각이 들어서 진정한 사랑을 하, 하기, 하고 싶어서 저는 그냥 안 보기 시작을 했어요. 그냥 이렇게 말을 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좀 겸손하게, 인간적으로, 어, 솔직 담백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게이들이 다 이래. <laughs> 근데 그게 좋아. 어, 그 눈빛이 좋아. 그리고 나를 뭐랄까 신뢰하는 것 같아. 신뢰. 어, 시- 맞아, 맞아, 맞아. 사람들이 신뢰해. 어. 음. 얘는 나를 상처 주거나 나를 이용하지 않, 나를 이용하거나 성적으로 이용하거나 나를 그냥 가볍게 대하지 않겠구나. 좋은 사람이구나. 이 사람 신뢰해도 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더라고, 남자들이. 어. 근데 게이들 중에서 이런 대접받거나 이런 관점으로 존중받는 사람도 별로 없거든. 어. 어제는 많이 울컥했어. 왜냐면은 내가 어제 차 안에서 음, 반복재생 바구나. 나도 어제 차 안에서 모르겠어. 너무 긴긴 시간을 긴긴 시간을 지나온 느낌. 어, 길고 길고 긴 시간을 지나와서 드디어 원자리로 돌아온 느낌? 내가 누군지를 찾은 느낌? 어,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어, 내가 좋은 거야. 어, 내가 좋은 거야. 내가 내 자신이 좋은 거야. 왜냐면 나는 노력을 많이 했어. 나는 수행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언제나 수행을 했다고, 언제나 마음이 긍정적인 마음, 예쁜 마음, 희망적인 마음, 좋은 마음, 이런 걸로 내가 가득 찰 수 있도록.
좀 긴 긴 시간이었는데 내 마음에, 물론 뭐 내가 완전히 성인은 아니야. 내 마음에 뭐 부정적이고 안 좋고 뭐 단점들도 여전히 남았겠지. 그런데 하나하나 내 마음에 때를 지어가면서 살았어. 음. 근데 이러니까 사람들이 다가오는 거야. 내 마음에 나는 너무 외로웠던 사람이었거든. 그래서 언제나 나비를 찾아 쫓아다녔던 것 같아. 어. 그런데 내 마음의 텃밭에 가시덤불을 치우고 낙엽을 치우고 잡초들을 뽑으면서 그 자리자리들 하나에 꿈이라든가 신이라든가 빛이라든가 예술이라든가 춤이라든가 친구라든가 내가 좋아하는 일들이라든가 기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심어놓으니까 조금 인내하고 기다려야 했지만 곧 싹이 트고 꽃이 피고 내 마음의 정원이 되게 예뻐진 거야. 그러니까 꽃, 나비들이 날라오는 거야. 사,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기운이 좋다, 에너지가 좋다, 사람이 괜찮다, 성격 좋다 이러면서 남자도 여자도 막 다 다가오더라고. 어. 어디 그런 내가 진짜 즐기는 게 에너지와 기, 그 솔직히 내가 마법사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마법을 했어. 또 내가 마법을 좀 어떤 천상에 빛나는 영적인 힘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일반 사람 이게 일반적인 기운이 아니라 천상의 빛과 천상의 에너지와 천상의 힘을 사실 내가 좀 이번에 좀 제대로 살아보고 싶다 해가지고 좀 이제 하늘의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한 거지. 그러니까 기운이 좋아지니까 어제는 어떤 또 새로운 모임에 나갔어. 근데 이, 이 느낌 알아? 내가 문 열고 들어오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다 고개 돌려서 나를 쳐다봐. 다 그러기는 하지. 그런데 이거 있지. 대부분은 누가 새로운 사람이 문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돼? 이러잖아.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가냐면은, 그리고 시선이 멈춰. <laughs> 그러면은 거기에서 내가 어 안녕, hello, hi 이러면서 들어와. 그러니까 사람이 빛이 나는 거야. 그리고 나 내 자리에 앉았거든. 그랬더니 어떤 여자애가 갑자기 자기 자리에 있었는데 벌떡 일어나더니 내 옆에 와서 내, 내 옆에 앉아서 어 안녕, 나는 누구야 하면서 쟤, 쟤를 조잘조잘조잘 나한테 막 말 걸기 시작을 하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아 많이 좋아졌구나. 내 기운이 많이 좋아졌구나. 어. 이거는 얼굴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하고 연관이 없는 거야. 이거는 그 사람이 풍기는 아우라와 기운이 얼마나 따뜻하고 다정하고 에너지가 좋고, 무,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하고 내가 놀자고 그러거나 친하지 친하려 그러면은 어떠한 판단도 나쁜 마음도 평가함도 나를 이용하거나 계산하려 함도 없이 나를 정말 사람으로 대해주고 나에게 상처 주지 않겠구나라는 어떤 신뢰와 믿음과 따뜻한 에너지를 주게 되는 것 같아 내가. 주님 늘 빛이 났어요. 고마워 무지개 만세나. 덕후의 수사요. 그 마법 꼬다리 조금이라도 알려줄게. 어. 내가 철저하게 도구화되어서 이용당하니까 누구에게도 그런 마음, 누군가가 나로 인해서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게 싫은 거야. 그게 인터넷에 그냥 클릭이라 하더라도. 전 남친한테 굉장히 감사해. 나를 부셔주고 망, 망쳐주고 나를 철저하게 이용하고 나의 선의를 착취하고 나를 이렇게 가슴 아프게 하고 비참하게 만들어 주어서 정말로 감사해. 이 경험이 아니었다고 한다면은 어쩌면은 나는 평생 동안 야동을 못 끊었을지도 모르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도 몰랐을 것 같아. 정말로 저 새끼에 감사해. 여전히 집에서 쫓아내기는 할 거야. 하지만 <laughs> 어. 그러니까